야, 봤지? 여러분들 봤어요? 제가 지금 살인마가 저 때리는 거 피한 거? 이런 걸 컨트롤이라고 하는 거죠. 그 발전기 2개 남았거든요? 치료받아야 된다고요? 어떻게 치료받아요? 치료 어떻게 받죠? 야, 발전기 하나만 하면 되는데? 아, 앉으라고? 아, 들켰잖아! 씨, 앉으라며! <laughs> 멍청한 자식! 아! 우리 대한민국의 실력을 무시하지 마라! 탈출구가 어디죠? 여긴가? 뭐야, 뭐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얘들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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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내가 문 열고 있을게! 가! 얘들아, 가자! 아, 근데, 제 캐리 아닙니까? 솔직히 내 캐리다, 얘들아. 이거 솔직히 인정해야 됩니다. 아, 왜 팀원 캐리해요? 제가 캐리했죠. 하, 진짜 나 가면 갈수록 진짜 실력이, 와. 야, 나 잘했잖아. 얘들아, 좀 칭찬 좀 해줘. 아, 너무 잘했어, 나 진짜. 아, 나 대박이었어, 방금. 방금 플레이는 진짜, 하, 나 진짜 방금 판에서 순간 내가 나를 사랑할 뻔했잖아. 너무 잘해가지고. 진짜로. 스킬 찍으라고? 스킬에 의존하지 않습니다, 저는. 아, 됐어. 스킬 같은 거 안 배워요, 전. 레벨이, 아이, <laughs> 진짜 참나. 헤이. 아, 레벨 1? 아, 치고 싶다. 아, 레벨 1밖에 안 되네. 진짜 과거의 나를 보는 것 같다.
나만 따라와! 내가 이거, 발전기 이거 하는 법도 알려줄게. 여자친구랑 천일이라고요? 축하해달라고요? 내가 축하해주겠냐? 저주할 거야. 오늘 내가 기도해가지고. 와, 나 이거 진짜 잘해, 얘들아. 아, 솔직히 여러분들 제 캐리 아닙니까, 지금? 와. 큰일 났다, 이거 어떡하지? 내 스스로가 주체가 안 돼, 지금. 나 왜 이렇게 잘해? 좋아. 끝났죠? 아, 우리 팀 발전기 하나도 아직도 못했어. 아, 우리 팀 넘나 못해. 이거 내가 다 해줘야겠네, 이거 보니까. 얘들아, 오빠만 믿어. 오빠가 다 해줄게. 너네 그냥 쉬고 있어. 야, 일로 와서 거들어. 터트리기만 해, 진짜. 아니, 이거 거들라고! 아니, 뭐해, 진짜. 야, 친구! 너 산책 나왔니? 아, 이거 몇 분 전에 내 모습을 보는 듯하다, 진짜. 누가 한 명 하나 있다. 누가 한 명 죽었네? My mistake. 아, 저 슬슬 눈이 아프다. 눈이 아파서 그래요. 왜 튀어? 남잔 튀지 않아. 아, 살인마가 올 수도 있으니까. 아, 근데 지금 살인마 우리 팀 죽이고 있어. 아이고. 살인마 지금 우리 팀 죽이고 있어. 저거 봐. 괜찮아. 지금 일로 올 수가 없어, 지금 살인마는. 저 빨간 애랑 싸우고 있잖아. 아니야? 일로 안 와. 살인마가 그렇게 똑똑한 애가 아니야. 이대 도망가면 되지. 아, 한 번 터지면 위치가 떠요? 아, 진짜? 아, 터트리면 안 되겠다. 두 개. 뭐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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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저로 꺼져! 야, 꺼지라고! 알아! 아, 쟤 왜 일로 와? 빨간 색깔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거기 더 깔고 계셨네요. 저기 가야 되는데.
아, 저길 가야 되는데. 저기 어떻게 가지? 아, 얘 한 군데에만 있어. 발전기 지키고 있네? 아, 야비하네. 저거 폈다, 누구. 어라? 너가 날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야! 내가 짱구보다 도망을 잘 치는 사람이야. 네 정도의 컨트롤로 나 못 잡아. 뭐 내가 덫을 밟는다면 몰라도. 내가 덫도 어디 있는지 대충 알거든. 덫도 저기 오른쪽에 있죠, 지금. 제가 덫도 봤거든요. 아까 까던 거. <laughs> 알바 아니야. 오든지 말든지, 씨. 어차피 너 와봤자 나 못 잡지? 내가 캐리해야 되는 부분이군. 도망 안 가도 될 것 같아. 쟤 멀리 있어서. 좋아. 더 남밟게 조심하면서. 발전기 바로 이 근처에 있었어요. 발전기 하나가 어디 있었지? 이 근처에 있었는데. 어, 뭐야? 다 됐네? 뭐야, 왜 이 근처에 소리가 나지? Hi? 어, 이게 아닌데? 아, 거기서 왜 뛰어넘기냐?
어디였지? 탈출하라고? 아, 탈출할게요. 어, 여기 열린 곳이 아니야! 괜찮아, 내가 열면 되지. 지금 저 녀석이 열린 곳을 지금 지키고 있거든요. 나 왜 이렇게 못생겼어? 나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? 아, 근데 제가 열린 곳 지키고 있어. 아, 나 너무 잘하는데? 어떡하지? 나 진짜 너무 잘해, 지금. 큰일 났네? 이렇게 잘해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, 지금? 아, 이번 판도 캐리해야 되는 건가? 아, 나 진짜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, 진짜. 아, 살인마한테 미안하잖아. 계속 이기기만 하니까. 이 근처에 있네? 안녕! 미안해! 나 너가 그렇게 빠를 줄 몰랐지. 너 왜 이렇게 빠르니? 아까 걔랑 다르네. 아, 지하는 싫어! 지하는 싫어! 지하는 싫어! 지하는 싫어! 먼지 냄새! 아유, 어두컴컴해! 안 해. 건담, 건담, 건담이 말을 건담! <laughs> 깜짝아! 존나 깜짝 놀랐네! 씨, 진짜, 씨. 완벽한 타이밍. 빡!